자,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입니다.
아까 자세가 딱 괜찮은 그래.
싫어해. 원래 못 있어.
그래? 미니는 오래 있잖아.
자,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 되겠습니다.
일단 유리는 이 자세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.
걔는 진짜 그래.
아빠들이 엄마들을 위해서 아가를 보고 있어요.
누워있는 자세 별로 안 좋아해.
저기 미니 아빠는 왜 입을 쩍 벌리셨을까요?
앙! 앙! 유리 앙! 같이 찍어봐.
응?
동시에 같이. 그래야지. 내가 여기서 내 시선에서 딱 둘이 보이거든?
미니도 가까이 한번 찍어줘야지. 미나 좋아? 그닥? 왜 이렇게 어둡니? 화면이 어둡다. 미니 아빠가 헤어스타일이 살짝. 어쨌든 아름다운 광경입니다. 누구 아빠가 더 애를 잘 보나.
그런 말.